제조업체들 자재 구매 관리를 혁신적으로 개선할 수 있는 납품사 자동 공급 시스템을 소개하여 드립니다. 세계 최대 리테일 그룹인 미국 월마트의 성공 신화로 유명한 CPFR 관리 방식을 국내 상황에 적합하도록 조정하였습니다. 특히 클라우드 기반으로 만든 아웃소싱 서비스 솔루션이라 저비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대중형 시스템입니다. 최적의 구매 관리는 두말한 나위 없이 항시 꼭 필요한 자재만 구매해서 경제형 재고를 보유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만 사실상 엄청나게 어려운 작업입니다. 거의 모든 제조업체들은 부족한 구매 인력으로 수천 종 자재를 구매합니다. 당연히 정확한 주문 정보 관리가 어렵고 구매 오류를 피하기 어렵습니다. 결국 공급 과부족이 뒤따르게 되며 부족 구매는 결품으로 생산 라인이 서고 과다 구매는 흔히 악성 재고가 됩니다. 해법은 한마디로 항시 소요량대로만 구매하고 재고 유지되도록 하면 되는데 본 아이씨티 시스템의 기술적 핵심입니다. CPFR 관리 방식의 핵심은 정확한 수요량을 예측하고 항시 수요량만큼만 재고가 유지되도록 한다는 것입니다. 당연히 고도기능의 아이씨티 시스템이 필요한데 당사가 국내 최초로 개발한 K-CPFR 시스템으로 가능합니다. 다음 페이지에서 연 팔백억 매출 규모의 모 특장차 제조업체가 천여 종의 기계 체결 요소를 자동 공급받는 실제 운용 상황을 보여드립니다.
호룡의 생산관리 특성상 천여 종의 무거운 기계 체결 요소를 사용할 뿐만 아니라 사용량 또한 점차 증가하고 있어 공급망 관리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도입한 것이 바로 K-VMI 솔루션입니다. K-VMI 솔루션은 한국형 재고 공급망 관리 시스템으로 위치 기반 및 실시간 자재 정보를 바탕으로 제조업체의 자재를 자동 공급 방식으로 관리할 수 있게 합니다. 기본 정보 입력. 먼저 컴퓨터에 제품의 정보, 저장 위치, 저장함의 종류 등 기초 정보들을 입력합니다. 자재가 입고되면 저장함 단위로 자재를 적재하고 저장함에 큐알코드를 부착합니다. 큐알코드에는 해당 품목의 저장함의 위치, 자재의 종류, 적재 수량 등의 내용이 입력됩니다. 자재의 사내 이동 관리, 부서별 자재의 전용 또는 생산 라인 투입 등 자재의 사내 수평 이동이 발생하는 경우 큐알코드 리더기가 이를 감지하여 실시간 자재 정보가 자동으로 업데이트됩니다. 자재의 이동 내용은 컴퓨터를 통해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재의 소진 및 출고 관리, 자재가 생산에 투입되어 소진되는 경우 해당 저장함을 코드 감지 장치가 있는 장소로 이동시키고 센서에 리딩하면 해당 저장함의 수량으로 자재가 자동 출고 처리되고 컴퓨터에 자재의 정보가 업데이트됩니다. 납품사 입고 준비. 납품사와 구매사 호룡은 모든 자재의 출고 상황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납품사에서는 구매사의 출고 상황을 모니터하며 해당 자재를 준비하고 납품서를 출력하여 납품을 준비합니다. 납품 관리.
납품사는 구매사인 호령의 입고 검수를 거친 후 해당 선반에 제품을 적재하여 줍니다. 호령에서 소진된 자재가 다시 납품되는 관리 구조로 기존의 간반 시스템을 온라인으로 옮겨온 형태와 비슷합니다. 관리 자료의 출력, 재고 리스트, 입출고 리스트, 생산 투입 리스트, 추가 발주, 추가 입고 상황 등 모든 관리 자료는 출력이 가능하며 재고 리스트 같은 중요한 정보의 경우에는 휴대폰으로 언제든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필요한 경우 자료를 이알피 등의 사내 시스템으로 전송해 줄 수 있으며 이외에도 출력 가능한 다양한 서류들을 추가로 만들 수 있습니다. 재고 보유량의 정상화 작업, 개별 품목들의 구매사 적정 재고 및 납품사 안전재고 정보는 저장함을 단위로 검토하고 숫자를 조정하여 양적 저장으로 정상화해 나갑니다. 이러한 과정은 기존의 생산 작업에 방해가 되지 않으면서 구매사 보유량과 납품사 안전재고 보유량을 서서히 조정해 나갈 수 있게 합니다. 로지텍코리아 기타 지원 사항. 로지텍코리아는 K-VMI 시스템 도입사의 사무관리 및 현장관리의 모든 문제들에 대한 기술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기초 자료의 일괄 import나 라벨 프린트 등의 작업은 물론 기계 체결 요소 및 조립기술 분야의 기술 관리에 대한 컨설팅과 기술 교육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기존에는 저희가 현장에 가서 물건을 직접 세고 수기로 다 파악을 해서 수작업을 일일이 했던 부분들을 현재 그 케이브이엠아이라는 시스템을 통해서 자동으로 발주가 나가고 또 자동으로 어, 그 재고가 체크가 되기 때문에 업무 부담이 많이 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전에는 작업 중에 재고 잔량 확인이 어려워서 작업에 문제가 생기고 공정이 중단되는 등 차질이 많이 발생하였는데요. 현재는 K-VMI 시스템이 적용되고 나서부터는 적정 재고가 관리되고 유지되니까 작업성이 많이 개선되었습니다. 라벨에 제품 사양을 명확히 하고 제품 사진을 붙여서 관리함으로써 작업이 많이 편리해지고 개선된 점을 느끼고 있습니다.
기존 그 구매 자재 방식에서는 저희에게 발주를 하지 않으면 저희가 납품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케이브이아이 시스템 도입으로 실시간 재고 파악도 할 수 있고 주문을 하지 않더라도 저희가 그 재고 파악이나 납품 현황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납품을 편리하게 할 수 있었습니다.
기존에는 어, 대기업에서 이런 어, 자재 관련 솔루션을 막대한 비용과 시간을 들여서 자체 제작하여 어, 적용하고 있으나 중소업체들은 여건상 그렇지 못한 실정입니다.
보여드린 동영상의 관리 기능을 조금 업그레이드하여 K CPFR 시스템을 만들었으며 다음의 기능적 특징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체 프로세스를 간략히 설명드립니다. 특히 구매사들의 사용이 용이하게 만들었습니다. 납품사가 기초정보와 자재 이동 정보를 입력해주면 나머지는 시스템과 납품사가 다 맡아드립니다. 생산 투입되는 출고 정보로 실시간 재고 정보를 추적 관리하고 소요량 정보를 개입시켜 추가 주문 수량을 연산하고 납품사가 공유하도록 합니다. 납품사는 추가 물량을 확보하고 있다가 구매사 저장 한도와 실재고를 비교해서 필요 수량을 다시 채워줍니다. 소요량 관리는 항시 현재 상황을 반영해야 되므로 현재 생산월을 따라가면서 원하는 개월수의 합산 수량으로 관리됩니다. 세 개월 방식을 예로 들어 설명드립니다. 비오엠상 관리가 가능한 품목들은 엠알피, MES 등에서 월별 소요량을 받아서 향후 삼 개월간의 소요량을 산정합니다. MRO 자재 등 비오엠 관리가 안되는 품목들은 과거 실제로 사용된 수량의 평균치를 계산하여 향후 삼 개월 소요량으로 산정합니다. 그리고 구매사는 일 개월, 납품사는 이 개월 물량이 보유되도록 관리합니다. 물론 보유개월 수는 구매사 옵션 사항으로 얼마든지 조정이 가능합니다. 자재 재고량은 항시 주문 시점의 실시간 수량이어야 합니다. 따라서 여러가지 IoT device 즉 포스 기기를 사용해서 이동 상황을 지속적으로 추적 관리합니다. 사실상 가장 어려운 프로세스지만 또한 가장 중요한 과정이기도 합니다. 현재는 큐알코드나 바코드 시스템과 알에프아이디 기능을 활용하고 있습니다만 업종이나 사업 규모 등 다양성을 커버하기 위하여 향후 광센서, 저울 방식 등도 추가 개발 예정입니다. 다음은 납품관리 방법입니다. 동영상 내서 보신 자료는 잘 아시는 브이엠아이 거래 방식입니다. 브이엠아이 거래 방식은 공급사 주도형 자동 공급 구조인데 구매사가 사용한 자재의 수량을 납품사가 다시 채워주는 방식입니다. 투빈 방식이라고 저장함 단위로 관리되는 경우와 수량 베이스로 관리되는 알오피 방식 등이 있습니다. CPFR 방식은 단순 재공급이 아니고 항시 구매 소요량을 유지 목표로 재공급합니다. 따라서 서버는 항시 재고량을 실시간 정보로 파악하고 추가 구매나 추가 입고 수량을 자동 연산해서 납품사들이 공유할 수 있도록 합니다. 납품사들은 추가 물량을 확보하고 있다가 구매사 재고가 소진되면 다시 채워줍니다. 즉, 재고 확보와 자동 납품을 이원화로 구분하여 관리합니다. 다음은 재고 확보 기능입니다. 전 페이지에서 설명드린 소요량 관리 방식 납품 관리로 삼 개월 방식인 경우 구매사는 항시 일 개월 소요량을 보유하여 생산활동을 지원하게 되고 납품사는 이 개월 소요량을 확보하여 안전재고 기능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즉, 합산하여 삼 개월 소요량이 항시 유지됩니다만 납품사 보유재고는 확정 주문으로 할 수도 있고 수요 정보로만 제공할 수도 있는 두 가지 방식이 가능하며 구매사 납품사가 협의하여 정하면 됩니다. 또 다른 중요한 기능은 구매사던 납품사던 상대 복수 고객사들을 네트워크로 연결하여 구매 수량이나 판매 예측 수량들을 합산 관리할 수 있습니다. 공동운영 등이 지원되는 매우 유용한 공급사슬 관리 기능이 됩니다.
운용 메뉴 사용 방법에 대하여 간략히 설명드립니다. 구체적 내용은 사용 메뉴상에 상세히 설명된 상세 자료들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전 페이지 동영상 내용대로 기본적 운용 프로세스는 다음과 같습니다. 구매사는 기초정보를 입력하고 큐알코드 라벨을 출력하여 저장함과 선반에 부착합니다. 자재 출고 후 소진된 저장함이나 자재 포장을 큐알코드에 리딩하여 출고 수량을 입력합니다. 동정보들은 납품사에서 공유하게 되며 납품서를 작성하여 납품하고 구매사 선반에 적재하게 됩니다. 이동자료를 리딩하는 아이오티 device들은 우선 큐알, 바코드 시스템과 알에프아이디 기능을 사용할 수 있고 프린터 및 용지 등이 필요합니다. 구체적 내용은 담당자에게 문의하시면 됩니다. 추후 선반 이동을 바로 알 수 있는 광센서 방식이나 이동식 독립저울, 컨테이너 방식 및 일반 포스 시스템을 추가하여 다양한 애플리케이션이 가능하도록 합니다. 운용 메뉴는 간편하게 만들어져 있으며 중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재나 선반, 품목별 소요량, 기초 수량 정보 등을 입력하는 단계가 있고 다음으로 자재 이동 상황을 리딩하거나 입력해주면 재고 정보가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됩니다. 자동 주문 기능으로 작동되면 서버에서 자동적으로 주문 수량 및 입고 지시 수량이 연산되어 납품사로 전달됩니다. 납품이 들어오면 납품서를 리딩해주면 입고 처리가 됩니다. 따라서 구매사는 필요한 데이터만 입력시켜주면 되고 연산관리, 납품사 공유 등은 모두 자동 처리된다는 것입니다. 재고정보, 입출정보 등 작업 내용에 대한 보고자료들의 출력도 가능합니다. 구매관리는 상대가 있는 작업입니다. 따라서 구매사의 일방적 주문관리 방식으로는 절대로 원만한 구매관리, 자재관리는 불가능합니다. 주문정보가 정확히 연산되어도 납품사가 필요 수량을 확보하고 있지 못하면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복잡한 아이씨티 관리 기능들의 수행이 반드시 필요한데 사실상 고액의 개발 비용이 필요합니다. 로지텍코리아 K CPFR 시스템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저희가 완벽하다고 하지는 않겠습니다. 수행 과정에서 어려움이 있으면 함께 풀어나가면 됩니다. 그 외 의문사항이 있으시면 로지텍코리아 오충석 차장한테 연락 바랍니다. 감사합니다.